아직 슈퍼챗은 안 돼요. 조만간 될 거예요.
슈퍼챗은 언제 되는 거예요?
일단은 자격 조건이 되고 아직 4,000시간이 안 되셔갖고
아, 그 자격 조건이 뭐냐면, 예, 1000명.
1,000명.
일단 구독자 1000명, 그 다음에 조회 시간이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이 돼야 되는데, 제 유튜브 시청 시간이 아직 4000시간은 안 돼요.
그건 훨씬 시청 시간.
1000명은 넘었지만. 그래서 오늘 1시간을 하고 나면, 아, 아니구나. 오늘 1000명이 들어오진 4000명이 들어오진 않을 테니까.
지금 평균 550명이니까 550시간 이상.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시사가 아니지. 라이브 방송을 자주 하다 보면 4000시간은 이제 금방 돌파하는데,
근데 기존에 올렸던 조회수 10,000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미 제가 생각할 때는 4,000시간이 넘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4000시간은 넘었는데 유튜브 본사와 아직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2, 3주 걸려요. 걔네들이. 굉장히 느려요. 일처리가.
아, 유튜브가 보니까요, 우리나라보다 느리더라고요.
엄청 느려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어저께 제가 10,000명 돌파했잖아요. 그런데 저희 메일로 뭐가 왔냐면, 서기호님 1000명 돌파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온 거예요.
그치, 그치.
제가 처음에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어? 10,000명 돌파인데 왜 1000명 돌파라고 하지? 공이 하나 빠진 줄 알았더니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이 1000명 돌파한 게 첫날이었는데 첫날 확인하고 나서 4일 후에 저한테 메일을 보낸 거예요. 이처럼 미국 사람들은 좀 느립니다. 미국 사람들은 그만큼 좀 여유롭다고 할까요? 그분들 또 일하시는데 주말은 일 안 하시는 거죠. 쉬는 거예요. 예, 저녁에 쉬고 야근 없어요. 미국에서는 기본적으로 약간씩 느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돼요.
네, 우리 김선희님 고맙습니다.
그분들,
예, 저도 외국인 MIP님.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오히려 급하죠. 그래서
파파님 구독자들 다 모였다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좀 빨리 성장하는 지금 유튜버이기 때문에 서기호 TV는 예외적으로 미국 본사에서 사실 슈퍼챗도 빨리 열어줘야 되고 10,000명 돌파 축하드립니다. 그것도 빨리 메일 보내줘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전관예우가 없어요. 미국에서는 전관예우가 없어. 그러니까 서기호가 전관 출신이라고 해서 예우를 해주면서 먼저 슈퍼챗 빨리 해주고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남의 방송 나가갖고 자기 얘기 못할 때 얼마나 답답했을까? 어?
아, 보니까 정청래 TV, 뭐 시사타파 TV 제가 많이 출연해 봤는데 둘이서 같이 하니까 재미는 있는데 어쩔 때는 아, 내가 어떤 말을 더 하려고 하는데 예, 잘리더라고요.
잘라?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어요. 혼자 진행하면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말이 다 할 수 있잖아요.
실컷 하세요, 실컷.
그리고 제스처도 마음대로 마음껏 할 수 있죠. 옆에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막 탁 쳐가면서 <laughs> 탁 쳐가면서도 막 이 손도 확 올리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옆에 사람 있으면 그렇게 못 하잖아요.
깜짝이야. 애기 같아요. 예, 너무 좋아요.
특히 정청래 의원님은 이 얼굴도 커가지고요.
무서워.
무섭게 생겼잖아요.
예.
옆에서 제가 막 이렇게 쫄아가지고 이렇게 막 방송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국처럼 전관예우 없는 나라가 더 선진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형평성 있게, 아, 형평성 아니지? 평등해야죠, 평등. 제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 유튜버를 시작했어도 똑같이 평등하게, 예, 가는 거죠.
야, 600명 돌파.
예.
600명 돌파.
포즈 자제해 주세요.